하늘을 향해 거침없이 몸을 날리는 이 여고생을 봐주세요. 아파트 십오 층 높이의 아찔한 점프대에서 망설임 없이 도약해 공중에서 네 바퀴를 도는 마법 같은 순간, 대한민국 스노보드 역사를 새로 쓴 열여덟 살 강심장 유승은 선수입니다. 사실 유승은 선수의 이번 올림픽은 기적 그 자체였습니다. 불과 일 년 전 월드컵 경기 도중 발목이 골절되는 큰 부상을 당하며 일 년 가까이 재활에만 매달려야 했거든요. 복귀 후에도 각종 부상이라는 시련이 끊임없이 찾아왔지만 우리 유승은 선수는 절대 보드를 놓지 않았습니다. 재활 끝에 이뤄낸 성과라 더 뜻깊다는 대통령의 축하 메시지처럼 고통의 시간을 견뎌낸 끝에 저희 채널에서 응원하는 우리 선수단에 이번 대회 두 번째 메달이라는 귀중한 선물을 안겨주었습니다. 결선 일 차 시기 유승은 선수는 비장의 무기인 백사이드 triple cork 천사백사십을 꺼내들었습니다. 연습 때도 완벽하게 성공한 적이 없었다던 이 고난도 기술을 올림픽이라는 가장 큰 무대에서 완벽한 착지로 성공해냈습니다. 이어진 이 차 시기, 방향을 바꿔 다시 한번 네 바퀴를 회전하는 frontside triple cork까지 깔끔하게 성공하자 유승은 선수는 너무 기쁜 나머지 보드를 눈 위에 내던지며 환호했습니다. 어려운 기술을 성공한 보드만이 보여줄 수 있는 최고의 세리머니였죠. 이 동메달은 우리 여자 스키 스노보드 역사상 최초의 올림픽 메달입니다. 속도를 겨루는 알파인 종목이 아닌 예술성을 겨루는 프리스타일 종목에서 나온 첫 메달이라 그 의미가 더 남다릅니다. 태극기를 달고 보드를 탈 수 있어 영광이었고 우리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준 것 같아 자랑스럽다. 수줍게 웃으며 메달을 깨무는 이 당찬 여고생의 모습에서 우리 대한민국 설상 종목의 밝은 미래를 봅니다. 어릴 적 팬으로 동경하며 영상으로만 보던 세계적인 선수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시상대에 선 유승은 선수. 부상을 딛고 일어나 하늘을 가른 우리 선수의 도전은 이제 시작입니다. 오는 십육 일에 있을 슬로프 스타일 경기에서도 우리 유승은 선수가 후회 없는 경기를 펼칠 수 있도록 저희 채널과 함께 응원해주세요. 스포츠 브라이트였습니다.